하북팽가, 타고난 실력과 근골로 5대 세가의 정점에 선 명문가였지만 전멸당한 팽호대의 시체가 땅에 널려있고 역시 부상을 입고 힘겨워하는 모습의 팽지혁, 그를 도왕이라 부르며 목에 검을 들이미는 마교주. 지혁은 검을 쳐내면서 반격을 해보려고 하지만 마교주는 지혁의 검을 쉽게 받아내는 모습입니다. 심지어는 하북팽가의 가주는 항복서신을 보냈다는데 그 말을 듣고는 헛소리하지 말라며 덤벼보지만 마교주의 검에 팔 한쪽을 잃고 마는 지혁이죠. 마교주는 항복의 조건이 팽호대와 지혁이라고 하고 멸망당할 팽가와 죽은 팽호대를 비웃는 마교주입니다. 그런 마교주를 저주하는 지혁에게 날아오는 검. 그렇게 지혁은 마교주의 손에 최후를 맞이하게 되는데 마지막 순간 지난날을 회상하는 지혁. 15년 전 자신을 가문의 일원으로 받아준 팽가주. 족보도 없는 평민인 자신을 찾고 팽가를 지킬 도가 되어달라고 부탁하던 그였죠. 팽가의 자식들은 그런 지혁을 아니꼽게 쳐다봤습니다. 자신이 팽가의 적자가 아님을 뼈저리게 한탄하는 지혁. 팽가를 지키고 싶다는 일념에 눈을 뜨려고 안간힘을 씁니다. 그렇게 눈을 뜬 지혁의 앞에 있는 두 사람, 가월과 철호는 자신을 사공자라고 부르고 있었는데요. 수년 전 죽었던 이들이 자신이 깨어나자 기뻐하는 모습입니다. 뭔가 이상의 거울을 보자 그곳에는 팽무성의 얼굴이 있는데요. 그렇게 팽가의 전사자들의 무덤인 현호원에 가자 그곳에는 팽지혁의 무덤이 있었죠. 그 모습을 보고 놀라는 지혁. 자신이 과거로 돌아오고 심지어는 팽무성의 몸으로 들어온 사실을 깨달은 것이죠. 하지만 팽가의 멸문을 겪었던 그는 좌절하는데 그때 그의 앞에 나타난 팽가 대공자 팽대혁. 전생에 팽가를 팔아넘긴 배신자를 보고 부들거리는 무성. 이생의 지혁의 죽음에도 팽대혁이 관여한 것 같은데 심지어는 지혁을 버러지라고 조롱하기까지 합니다. 전생에서도 대혁은 지혁을 심심하면 괴롭히고는 했죠. 자신을 쓰레기 취급하는 대혁의 모습을 본 무성. 차라리 둘 다 죽었으면 좋았을 거라는 그의 뒷모습을 보고는 가월과 철호를 부르는 무성입니다. 그리고는 그들에게 자신은 팽가의 가주가 되겠다고 선언하죠. 무공을 배우지 못한 그를 걱정하는 이들에게 자신을 따르겠느냐 묻는 무성입니다. 자신의 처소로 돌아와 가부좌를 틀고 앉은 무성. 우선 자신이 가지고 있는 것을 살펴보는데 팽무성은 칼과 피를 무서워해 무공도 배우지 못한 몸이었죠. 걱정스러운 마음으로 자신의 몸을 살펴봅니다. 한 달 뒤 매일 연무장을 뛰며 몸을 단련시키는 무성. 소가주 경합에 참가하겠다는 그를 걱정하는 가월인데 소가주 경합은 가주의 자리를 놓고 팽가의 아들들이 경쟁을 하는 것이죠. 무성은 철호를 데리고 팽가의 비급고로 향하는데 평소에 보이지 않던 사공자의 모습을 보고 놀라는 사람들. 그가 피를 두려워해 무공을 익히지 못했다고 알고 있기에 놀랐는데 무성은 직계만 볼 수 있다는 3층으로 향하고 계단을 오르며 직계와 반계의 차이를 실감하는데 무공을 익히지 못한 자는 출입을 금한다며 그를 막는 두 명의 무사들.
자신을 막는 두 개의 목검을 한 손으로 잡고 자신의 내공을 방출시켜 무사들을 제압하는데 무공을 익힌 적 없던 사공자의 내공에 놀라는 무사들. 지난 한 달간 무성은 팽가의 신법으로 내공을 쌓아놨던 것이죠. 비급고에서 한 권의 비급서를 찾은 무성. 그것은 바로 산왕군림보라는 무공인데 팽가의 도법은 산왕군림보를 익혀야 진정한 힘이 나온다고 합니다. 그렇게 비급고에 갔다 온 후 며칠 뒤 철호의 걱정 앞에 돌을 들고 서있는 무성인데 걱정과는 다르게 놀라운 무공 수준을 보여주는 무성입니다. 새로운 도법을 보고는 철호는 놀라게 되고 그것이 자신을 새로 만든 철혈맹호도라는 사실을 알려주는 무성이죠. 한편 가월이 무성을 위해 진수성찬을 차렸는데 바로 오늘은 무성의 생일날이기 때문이었죠. 가월은 한 명도 찾아오지 않은 생일날에 걱정스러워하고 그때 무성을 찾는 목소리가 들려오는데요. 목소리의 주인공은 바로 팽가의 삼공자 팽소혁이었습니다. 욕심에 비해 능력도 노력도 따르지 않아 무시받는 이였죠. 그리고 어렸을 때부터 무성을 지독하게 괴롭힌 형이었습니다. 생일을 빌미로 또 괴롭히러 온 것 같은데 아니나 다를까 무성의 얼굴에 독중들을 던져댑니다. 그 약재들은 자신의 선물이라며 깔깔대고 웃는데 무성은 형이면 형답게 나이값이나 하라며 화를 내고 평소와는 다른 대접에 소혁의 얼굴은 일그러집니다. 그리고 무성에게 주먹을 날려버리는데요. 너무나도 쉽게 소혁의 주먹을 잡아버리는 무성. 그러자 소혁은 자신이 다섯 수를 양보한다며 비무를 하자고 하는데 자신이 이기면 형님 대접은 없다는 무성입니다. 그렇게 검을 맞대는 두 사람인데 예전과는 다르게 소혁을 여유롭게 상대하는 무성의 모습. 소혁은 자신의 내공을 검에 쏟아붓는데 자신을 베어가는 검을 맹호도결로 쉽게 받아쳐내는 무성. 오히려 기본검법에 패배해버린 소혁이었죠. 그리고 무성은 쓰러진 소혁에게 주먹을 날려대는데 그간 당했던 서름을 푸는 것처럼 소혁을 패버립니다. 팽가의 가주전으로 향하는 무성. 쇠약해진 몸의 팽가주 팽진현을 만나는데 그런 가주를 안쓰럽게 쳐다보는 무성입니다. 가주는 팽가를 일으키기 위해 무리하다 주화입마에 빠진 것이죠. 진현은 소혁을 때린 이를 무성에게 묻고 오히려 소혁을 이긴 무성의 이야기를 듣고는 껄껄대며 웃는데 무성에게서 죽은 지혁이 떠오른다고 하죠. 어린 지혁을 아껴주던 건 가주뿐이었습니다. 그런 가주의 말을 듣고 눈물을 흘리는 무성이네요. 하북 팽가는 매달 회의를 통해 대소사를 처리하는데 가주대리와 모든 팽가의 자제들이 모인 회의, 그곳에 회의에 참석하러 나온 무성입니다. 그렇게 첫 가문의 회의에 참석한 무성인데 평소의 무성이 아니란 것을 느끼는 모두입니다. 감찰각주는 사공자 암살 사건의 처리에 관해 입을 열고 원한이 있던 살수들은 즉시 척살했다고 하는데 무성은 이 이야기들이 전부 거짓말이란 걸 알고 있었죠. 아무리 애물단지 처지의 자신이라지만 너무나 조용하다고 말하는 무성. 이를 빌미로 자신은 소가주 경합에 참가하겠다고 말합니다. 그 말을 듣고는 말도 안 된다며 일어선 소혁. 그러자 무성은 자신이 자격이 있다는 것을 증명하겠다며 최근 하북을 떠들썩하게 만든 연쇄살인범인 백은마를 언급하고 자신이 기필코 체포해 오겠다고 말하는데요.
소혁은 자신의 관할인 백은마를 주기 싫은 모양인데 오히려 이공자는 무성의 편을 들어주는 모습. 이들에게는 무성의 부재가 호재였기 때문이었죠. 결국 가주대리는 무성에게 백은마 추격을 맡기게 됩니다. 그렇게 쌍귀산으로 향하는 무성과 철호. 지난 범행과는 상당히 떨어져 있는 장소에 철호는 불안해하는데 백은마에게 당한 피해자들은 전부 목에 점이 있다고 하는 무성. 철호는 최근 변한 무성의 모습이 이상해 보이고 무성은 지혁에게 배운 것이라며 변명을 대네요. 한편 사릉문 별채, 사릉문의 차녀는 정원에서 놀고 있는데요. 자신의 다음 목표물을 쳐다보고 있는 백은마입니다. 백은마는 어머니와 관련해 트라우마를 가지고 있는데 이를 해소하기 위해 목에 점이 있는 여인을 찾아다니는 것이죠. 밤이 되고 사릉문으로 달려가는 백은마, 순식간에 사릉문의 벽을 넘어 차녀를 찾아다니고 마침내 사릉문 차녀의 방으로 들어가는데요. 분명 자신이 보았던 목에 점이 없어져 있는 모습. 이때 놀란 백은마의 뒤로 무성이 등장하고 백은마는 죽기 싫으면 물러서라며 협박을 하는데 그렇게 방을 벗어나 넓은 장소로 향하는 두 사람. 백은마는 무성에게 먼저 공격을 하는데 무성은 자신의 도로 백은마의 공격을 쉽게 막아냅니다. 한편 무성을 따라온 자객은 둘의 싸움을 바라보네요. 자신의 공격이 먹히지 않자 재차 공격에 나서는 백은마. 무성은 본격적으로 철을맹호도를 사용하는데 순식간에 백은마의 한쪽 팔을 잘라버리는 무성입니다. 백은마를 깔끔하게 이겨버린 무성의 표정이 이상한데요. 피를 보고는 갑자기 어지러움을 느끼기 시작합니다. 그때를 놓치지 않는 백은마, 무성의 목을 잡아버리고 위기를 맞은 무성은 놀라는데요. 다행히 기력이 남은 무성은 오른쪽 주먹으로 백은마를 공격하고 백은마의 손아귀를 벗어나는데 성공합니다. 자신의 남은 모든 힘을 짜내 무성을 공격해보지만 결국 남은 한쪽 팔마저 잘려버리는 백은마입니다. 그렇게 결국 단신으로 백은마를 처치한 무성이네요. 절정무사의 모습을 보여준 무성을 보고 놀란 철호. 무성은 뒷수습을 부탁하며 어디를 갔다 온다는데요. 그렇게 쌍귀산 오성봉으로 향하는 무성. 큰 나무뿌리가 있는 절벽 쪽으로 향하는데요. 한 곳에 뭉쳐있는 나무뿌리들을 잘라내는 무성. 전생의 기억으로 한 동굴을 찾아낸 것인데요. 전생에 백은마가 찾아낸 영약을 얻으러 간 것이었죠. 그간 먹었던 하수오 같은 영약은 내공증진에 큰 영향이 없었고 누군가가 자신에게 선물한 보라색 단환, 끔찍한 냄새에 철호와 가을마저 코를 움켜쥐었는데요. 그것이 백독단이라는 것을 알아챘던 무성, 100가지 독에 대한 내성을 길러주는 귀한 물건이었죠. 허나 자신의 내공 증진에는 차도가 없었기에 이 영약을 찾은 것입니다. 문제는 자신은 사용할 수 없는 음기의 영약인 것이었죠. 영약의 사용처를 고민하던 무성은 누군가가 생각이 나고 마침 적당한 사용처가 생각나자 씩 웃고 마네요. 그렇게 오월빙화를 얻고 동굴을 나서는 무성입니다.
길을 나서는 무성의 앞을 막아서는 자객 한 명. 무성은 이 자객의 정체가 가월이라는 것을 알아차렸는데요. 팽가를 나서서부터 자신을 따라붙은 것을 이미 눈치챘었습니다. 심지어 가월의 평소에 이상한 버릇마저 알고 있었죠. 그만큼 가월과 붙어있는 시간이 많았던 무성입니다. 자신의 사문이 천살택문이라고 밝히는 가월. 가월의 말을 듣고는 매우 놀라는 무성인데 천살택문은 10대 고수인 살왕이 이끌고 있는 문파였기 때문이죠. 그런 고수가 이상하게도 단검을 꺼내들고 자신을 막아서고 있는데 자신이 원하는 것은 무성이 소가주 경합을 포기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당연히 소가주 경합을 포기하지 않는 무성. 그런 무성에게 단검을 들고 달려드는 가월인데 무성은 가월이 자신을 해할 리 없다는 것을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가월은 무성이 위험하다는 것을 알고 막고 싶었던 것입니다. 그러자 가월은 충격적인 말을 해주는데요. 사실 무성의 어머니는 천살택문 출신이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면서 자신은 이제 목숨을 바쳐 무성을 지키겠다고 다짐하죠. 이튿날 무성은 철호와 함께 사릉문을 떠나는데요. 그새 무성에 대한 소문이 퍼져 본가로 향하는 대로에서 환대를 받으며 하북팽가까지 무사히 도착할 수 있었습니다. 한편 하북팽가 가주대리 팽현우의 집무실. 팽가를 찾은 이는 바로 무림맹 총지부장 공손진인데요. 그는 무성이 잡아온 백은마의 호송을 위해 팽가를 찾은 것이었죠. 공손진을 본 무성이 인사를 올리고 공손진은 생각보다 높은 무성의 경지를 보고는 놀라는데요. 즉시 무성을 꼬드기기 시작하는 공손진. 거절하기 힘든 제안임에도 예를 갖춰 거절하는 무성입니다. 무성은 공손진을 배웅하고 연무장으로 향하고 철호와 한창 비무를 하고 있었는데요. 철호는 무성의 성장을 보고는 기쁜 마음입니다. 그런 철호에게 무성은 책자 한 권을 주는데 철호를 위해 직접 쓴 철혈 맹호도의 비급이었죠. 싱글벙글해서 비급을 받아 돌아가는 철호. 앞으로 다가올 미래에서 철호를 살리고 싶었던 무성입니다. 무성은 소가주 경합을 위해 2년간의 무림주유를 나서게 됩니다. 오랜만에 저잣거리를 자유롭게 돌아다니는 무성. 무성이 있는 산서성의 태원, 사도천 소속의 흑적상사는 누군가를 찾는 것 같은데 이들은 사실 백은마의 사제들로 사도천 사무법인 청빙은마의 명을 받아 무성을 잡으러 온 것이었죠. 그렇게 무성이 있는 객잔의 문을 차며 들어오는 적사. 구석에서 술을 마시고 있는 무성을 발견하는데 사람들은 이들이 흑적상사라는 사실을 알고는 도망치고 그렇게 무성의 옆자리로 와서 앉는 이들인데 마교주가 아닌 이런 잔챙이들에게 잡히고 싶지 않았던 무성. 그대로 일어나 적사의 머리에 술을 뿌려버리는데 그리고는 그대로 적사의 명치를 쳐버립니다. 흑사가 적사를 도우러 달려와 보지만 손쉽게 피해내고는 흑사마저 날려버리는 무성. 생각보다 만만치 않은 무성에 재밌다는 듯 웃는 두 명입니다.
무성은 길게 끌고 싶지 않다는 듯 적사에게 달려가고 무성의 공격을 대신 받아주는 흑사. 이들 역시 만만치 않은 고수들이라 쉽지 않아 보입니다. 더군다나 부족한 내공을 숨기기 위해 무리 중인 무성이었죠. 이들은 무성에게 협공을 가하는데 기혈이 역류해 피를 토하며 쓰러지는 무성. 그런 무성의 빈틈을 노리고 다시 무성을 향해 공격하는 두 명입니다. 무성은 자신을 향해 달려오는 적사의 목을 순식간에 날려버리고 남은 흑사마저 남은 내공으로 일격에 처치하는 데 성공합니다. 그리고 파들파들 떠는 객잔의 주인에게 돈주머니를 주고는 떠났는데 무성이 찾아간 곳은 산서성 대동의 운강석굴. 그곳에 있는 불상을 찾아간 무성인데요. 냅다 주먹에 내공을 두른 채 불상을 쳐버리는데 불상은 무성의 주먹을 맞고 부서져 버립니다. 그리고 그 안에는 미라가 되어버린 스님이 계신데요. 바로 소림의 헌연선사의 시체였던 것이죠. 천살불 앞에는 헌연선사의 유품인 상자가 놓여져 있는데 그때 무성의 뒤에서 나타난 한 명의 남자, 사도천의 철권이라 불리는 철무련이었습니다. 하필 무성이 기연을 찾은 때 나타난 철무련. 무성에게 싸움으로 유품의 주인을 가르자고 하는데요. 자신보다 강한 철무련을 보고도 물러서지 않는 무성. 그렇게 서로의 도와 주먹을 맞대는 두 사람입니다. 하지만 무성은 아직 철무련의 상대가 되지 못했고 무성을 쓰러뜨리고 유품 쪽으로 걸어가는 철무련인데 만신창이가 되어서도 철무련을 막아서는 무성. 철무련은 더 이상 일어서지 못하게 무성을 공격하려 하는데 철무련의 주먹을 막아서는 한 노인이 등장하고 자신은 선승의 염원을 지키는 사람이라고 합니다. 노인은 선승의 목함은 먼저 발견한 이에게 주어져야 한다고 하는데 철무련은 오히려 천살불이 사도천의 무인들을 학살했다며 노인의 입을 막고는 목함 쪽으로 걸어갑니다. 보고 있지만 않는 무성은 돌을 휘두르며 막아서고 노인에게 정신 차리라면서 소리를 치는데 바로 저 목함은 헌연선사가 그리워한 소림에 주어져야 한다고 하죠. 그 사실을 알고 있는 무성을 보며 놀라는 노인. 무성은 다시 한번 철무련을 막아서고 결국 기혈이 역류해 피를 토하며 쓰러지는데 쓰러진 무성을 공격하는 철무련을 막아서는 노인입니다. 시간이 지나고 무성이 깨어나자 철무련은 이미 사라진 상태. 노인은 무성을 일으키며 어떻게 비밀을 알았냐고 묻고 무성을 천살불의 앞으로 인도하는데요. 헌연선사의 미라 앞에 무릎 꿇고 앉는 노인. 사실 헌연선사는 그의 아버지와도 같은 인물이었죠. 목함을 무성에게 열라고 하자 편지가 나오고 내용은 환단을 줄 테니 비급을 소림에 전달해달라는 내용이었습니다. 그렇게 소림의 정수가 담긴 대환단을 얻은 무성. 노인은 처음 발견한 무성에게 이것을 맡긴 것입니다.
그날 밤 운강석굴, 무성은 가부좌를 틀고 앉아있는데 소림의 대환단을 취하고 연기를 받아들이고 있었습니다. 임동양맥을 타동하려는 무성을 검으로 찌르는 누군가, 바로 자신을 죽인 날의 마교주가 나타난 것인데요. 무성은 그 마교주가 바로 신마임을 깨닫고 그렇게 임동양맥의 첫 번째 관문을 타통하게 됩니다. 그리고는 마교주를 쓰러뜨리리라 다짐하네요. 다음날이 되고 무성은 소림사로 향할까 하는데 그런 무성에게 달려오는 한 무리의 사람들, 무성을 둘러싸고는 자세를 취하는데 냅다 무성에게 무릎을 꿇는 이들입니다. 알고 보니 무성은 천살택문의 문주인 살왕의 유일한 혈육이라고 하네요. 이들은 무성에게 천살택문의 금패를 주고 무성은 이들이 나타난 이유를 짐작으로 맞추는 모습입니다. 자신의 예상보다 이른 시기에 놀라는 무성이죠. 그로부터 며칠 뒤 산서성 태원 어귀, 금적상단 상단주 금원일은 걱정이 많아 보이는데요. 흑상을 샅샅이 뒤져도 자신이 원하는 것을 찾지 못했던 것이죠. 이대로면 자신의 아들의 목숨이 위급한 상황이었습니다. 그때 상단을 향해 쏘아지는 화살들, 한 무리의 사람들이 이들을 습격한 것인데요. 금적상단의 무사들이 이들을 막아서지만 이들의 정체는 바로 낭인 현랑도와 수하들이었습니다. 소문난 고수인 현랑도에게 돈을 지불할 테니 물러서라는 금적상단주. 당연히 그 말을 들을 리 없는 현랑도 순식간에 금적상단의 무사를 처치해버립니다. 그리고 금적상단주를 향해 돌을 휘두르는데 현랑도의 도기를 왼손으로 막아버린 무성. 자신보다 윗줄의 고수의 출현에 놀라는 현랑도인데 무성은 이들은 물론 이들의 뒷배인 정륜문까지 쓸어버린다고 합니다. 현랑도는 수하를 시켜 무성을 공격하려 하지만 무성은 간단하게 내공을 실어 발을 한번 구르는데 발길질 한 번으로 현랑도의 수하들을 전부 처리해버리죠. 설마 초절정 고수냐며 놀라는 현랑도에게 다가가는 무성, 일격에 현랑도마저 정리해버립니다. 금적상단주는 무성에게 감사를 표하는데 대뜸 금적상단주에게 아들을 살리고 싶지 않냐고 하는 무성. 그렇게 둘은 금적상단의 본체로 향하고 무성은 자신을 만류하는 금적상단주를 무시한 채 어디론가 향하는데 금적상단주에게 양해를 구하는 무성. 금적상단주의 아들이 물린 염황사는 극양의 성질을 띠고 있고 그것을 치료하기 위해서는 극음의 영약이 필요하다는데 그 이야기를 듣자 금적상단주의 아들 금욕만은 무성을 안으로 들여보냅니다. 금욕만은 전생에 금적상단을 최대의 상단으로 만든 인물, 이 시기에 현랑도를 만나는 것을 알았던 무성이 선수를 친 것이었죠. 그렇게 자리에 앉아 이야기를 나누기 시작하는데 염황사에게 물린 그의 팔은 심각해 보였고 무성은 자신이 구해온 오월빙화를 꺼내 보였습니다. 마침 오월빙화를 얻었을 때 금욕만이 생각이 났었던 것이죠.
무성은 자신은 팽가의 가주가 될 사람이라고 소개하고 금적상단주는 고마워하며 무성의 손을 잡지만 그 말을 들은 용만은 5월 빙하를 받지 않겠다고 하는데요. 용만의 말을 듣고 놀라는 금적상단주, 때마침 나타난 무성을 신뢰할 수 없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그러자 무성은 자신의 외조부가 살왕이라고 밝히고 용만에게 신뢰를 주기 시작하는데요. 용만은 어느 정도 무성을 믿기 시작했지만 자신에게 영약을 주는 이유를 묻고 무성은 용만에게 자신에게는 투자할 가치가 없냐고 되묻습니다. 그렇게 두 사람은 서로의 가치를 알아보고 손을 잡게 됩니다. 하지만 용만은 당장 부를 안겨주기는 힘들다고 하는데 금적상단의 상단들은 정륜문의 손아귀에 들어가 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그러자 정륜문으로 바로 향하는 무성이죠. 그 시각 묵진방의 은신처, 묵진방을 찾은 무성을 노려보는 무사들. 무성은 이들을 걷어차며 화려하게 등장하고 묵진방의 무사들은 무성을 향해 덤벼드는데요. 일격에 머리통을 부셔버리는 무성. 당해버린 동료의 모습을 보고는 사기가 꺾여버립니다. 그리고 나머지 무사들을 정리하는 무성이네요. 그때 정륜문의 응접실에 있는 3명, 그 중에는 정륜문주 도관도도 있었는데요. 이들에게 급하게 도착한 정륜문의 수하가 이야기를 하고 밖에 나와보자 쓰러져 있는 묵진방주가 보이네요. 그 모습을 보고는 적검단을 소집하는 도관도입니다. 태원 시내를 가로질러 지나가는 적검단, 이들이 묵진방에 도착했을 때는 이미 수라장이 되어 있었는데요. 무성은 여유롭게 술 한잔하며 이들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적검단들은 무성을 보자 검을 뽑고 덤벼드는데 물론 무성의 상대가 될 리가 없었죠. 그렇게 순식간에 모든 적검단을 쓰러뜨린 무성, 쓰러진 적검단주를 깨워대는데요. 그리고는 무서운 표정으로 길 안내를 요청합니다. 어느새 해는 서쪽으로 지어가고 적검단주는 포승줄에 묶인 채 어디론가 걸어가고 있는데 그런 적검단주를 끌고 가는 이는 바로 무성. 해가 질 때쯤 정륜문에 도착한 두 사람. 정륜문의 무사들은 무성에게 덤벼들려고 준비하고 있었네요. 무성을 보고는 분노에 휩싸이는 정륜문주 도관도, 자신의 의동생인 현랑도는 물론 백은마와 흑적상사의 복수를 하겠다는데 그러면서 수하들을 내보내는 소인배적인 모습, 부끄럽게도 수하들과 합공을 하는 도관도입니다. 무성이 곧바로 따귀로 혼쭐을 내주는데요. 혼쭐이 난 채 무릎을 꿇은 도관도의 상태가 조금 이상해지고 그것을 본 무성은 도관도가 자멸폭공을 사용한 것을 눈치채는데 자신의 실력보다 높은 파괴력을 보여주는 도관도. 하지만 자신의 공격이 먹히지 않는다는 것을 깨닫고 점점 초조해지는 도관도인데요. 달려드는 도관도에게 내공을 실어 일격을 날리는 무성. 그렇게 선체로 절명해버린 도관도의 최후입니다. 정륜문주가 패한 걸 본 수하들은 절망하고 무성은 이들에게 청빙은마에게 곧 찾아간다고 전하라고 하네요. 하북팽가 본체 창호전. 가주대리는 무성의 활약을 전해 듣게 되고 심지어는 금적상단과의 공조까지 듣게 되는데 소식을 듣고는 표정이 환해지는 가주대리네요. 한편 무성은 며칠간 금적상단에서 신세를 지고는 떠나려 하고 건강을 되찾은 용만을 보며 훌쩍대는 금적상단주. 무성에게 천룡전장의 철패를 주게 됩니다. 그렇게 이들은 서로의 동맹을 굳건히 약속하게 되죠. 무성은 금적상단을 떠나 낙양의 한 만두집으로 향하고 한 여인은 만두를 먹으려 했으나 이미 품절이라는데 그 말을 듣고는 당황해하는 여인, 그리고 그 여인을 자세히 살피는 무성인데요. 만두를 못 먹어 좌절하는 여인에게 말을 걸고 또 자신의 외모를 보고 다가오는 줄 알고 한숨을 쉬는 여인, 무성의 잘생긴 얼굴을 보게 되는데 합격이라며 합석을 승낙하는 모습입니다. 그렇게 무성이 사놓은 만두를 같이 먹는 여인, 사실 전생에서 무성과 친분이 있는 여인이었습니다. 물론 결국 무성을 남긴 채 죽어버렸었죠. 여인은 무성에게 자신은 사천당가의 당화련이라고 소개합니다. 화련은 무성이 팽가 소속이라는 걸 이미 알고 있었네요. 그리고 자신이 낙양에 온 이유를 말하는 화련, 바로 이번에 열리는 흑상의 경매에 참가하기 위해서라는데 무성에게 흑상의 경매에 관심이 없냐고 묻던 화련, 흑상의 초대장을 줄 테니 비무를 하자고 합니다. 그렇게 단검을 뽑아 무성에게 덤벼드는 화련인데 무성 역시 받아치는 게 까다로울 정도의 실력을 가진 화련, 순간적으로 빈틈을 보고 거리를 좁히는 무성인데 화련은 높게 점프하면서 어림표를 사용합니다. 하지만 무성은 모든 어림표를 도로 쳐내는 모습. 그걸 보고는 자신이 졌다면서 인정하는 화련입니다. 비무를 진행하면서 한층 가까워진 두 사람이네요. 그렇게 마차를 타고 흑상으로 향하는 두 사람. 경매의 위치를 숨기기 위해 비밀 마차를 이용하는 것이네요. 두 사람은 곧 비밀 경매장으로 도착하고 화련은 무성에게 가면을 건네주는데 비밀 경매장은 가면을 쓰고 참가해야 한다고 합니다. 경매장에는 수많은 사람들이 들어와 있고 비밀 경매장의 진행을 시작하는 금련. 첫 번째 물품부터 거창하게 소개하기 시작하는데 마치 지도와 같은 물품을 사람들에게 꺼내줍니다. 놀라는 사람들에게 이 물건은 바로 장보도라고 하는데 천하제일인이라 불렸던 무신의 유해가 묻힌 곳을 가리키는 지도라고 합니다. 그 이야기를 듣고는 사람들은 웅성대기 시작하고 무성은 전생의 기억으로 저것이 진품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죠. 그렇게 무신총의 장보도의 경매가 시작되고 한 남자가 장보도에 200냥을 불러버리는데 무성은 그제서야 손을 들며 500냥이라고 외쳐버리네요. 용만이 준 철패가 빛을 발하는 순간입니다. 그때 200냥을 부른 남자가 갑자기 쓰러지고 경매장 안에 동무가 넓게 퍼지기 시작하는데요. 그리고는 경매장의 천장이 갑자기 부서지기 시작하는데 자객들이 경매장에 침입한 것이었습니다. 침입한 자객들은 무성과 화련에게 덤벼들고 무성은 손쉽게 자객의 한쪽 팔을 잘라내는데요. 상처에도 개의치 않고 즉시 뒤돌아 반격하는 자객. 화련이 아니었다면 꼼짝없이 당할 뻔한 무성입니다. 아무래도 보통 사람과는 달라 보이는 자객인데 무성은 이들이 마교의 가마단이라고 말해줍니다. 한편 진행자 금련 역시 당황해하며 자객들을 베어가고 있는데 그런 금련에게 뛰어서 다가오는 누군가, 공격을 당할 뻔한 금련을 구해주는 화련이네요. 무성과 흩어져 사람들을 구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무성 역시 처음 쓰러진 남자에게 손을 건네는데 그 남자의 목을 잘라버리는 쇠사슬이 날아오고 강해 보이는 자객이 무성의 앞에 서게 되는데 방계라는 신분의 한계를 넘어서고 도왕이라 불린 팽지역, 방구석의 둔재 하북팽가 사공자로 환생하다. 하북팽가 막내 아들의 다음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네이버 웹툰 24화를 참고해주세요. 지금까지 웹툰 소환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